0이 아닌 두 실수 xy에 대하여 는 0이 있고 y세제곱분의 x세제곱 더하기 x세제곱분의 y세제곱 되어 있잖아요. 그죠? 0, 이거는 조금 생각해야 됩니다. 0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그래서 양변에 xy로 나눕니다. 그러면 나누게 되면은 xy 나눈다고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은 x 하나 없어지고 y분의 x 되고 그 다음 거는 마이너스 5 되고 그 다음은 x분의 y가 되죠. 는 xy분의 0은 어차피 0이 될 거잖아요. 됐죠? 그래서 우리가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는 5라는 걸 얻잖아요. 그럼 요거 보세요. 요거 완전 인수분해 문제네. 이거 변형을 하면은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의 3제곱 마이너스 3 y분의 x x분의 y 그 다음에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 되잖아요. 그러면 x, y 1 되고, 자, y분의 x 플러스 x분의 y는 5제곱이죠. 그럼 125. 여기도 5니까 마이너스 15. 그 15를 빼면은 110이 됩니다.